자, 소단원 핵심문제 일 번부터 한번 봐볼게.
채점?
채점하면서 봐보세요. 자, 두 자리에 자연수가 있습니다. 그럼 두 자리 자연수가 있으면, 자, 봐봐. 처음 수가 있고 바꾼 수가 있지.
네.
자, 처음 수를 어떻게 놔야 되냐? 십 엑스 더하기 와이죠. 두 자리 수니까.
네.
바꾼 수는 뭐가 돼?
십 와이 플러스.
그치. 십 와이 플러스 x 이런 식으로 놔야 되겠죠. 자, 그럼 여기 봐봐. 각 자릿수의 숫자의 합이 구란 소리는 뭐냐? x 더하기 y가 구라 이 소리야.
네.
오케이? 자, 그럼 여기 봐봐. 숫자를 바꾼 수는, 바꾼 수는 처음 수의, 처음 수의 세 배보다 그만큼 작대.
네.
그치? 이거 두 개 이제 연립하면 되겠죠? 그럼 x 더하기 y는 구고요. 얘를 연립, 얘를 정리를 하면 십 와이 더하기 x는 삼십 엑스에 삼 와이 마이너스 구네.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십구 엑스에 플러스 칠 와이에 마이너스 구인가?
네.
선생님 계산 잘못할 수 있으니까 꼭 도와주세요.
네?
오케이?
네?
네.
네.
네. 그죠?
신동체요?
아, 나 순간 뭔가 이상했잖아.
자, 마이너스 이십구 엑스 더하기 칠 와이는 마이너스 구. 자, 그럼 여기서 이제 y를 없앨게. 칠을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칠.
칠 엑스 더하기 칠 와이는 육십삼이지?
네.
그럼 빼기를 해주면 얘는 뭐가 되냐? 마이너스 삼십육 엑스지?
네.
마이너스 칠십이니까 오, 깔끔하게 x는 이가 나와버리네.
하나,
여기다 넣으면 y는 뭐가 되냐?
칠.
칠이겠죠? 그럼 처음 수는 뭐가 돼?
와.
이십칠.
아, 맞다.
와.
아,
이런 식으로 구한 이 소리죠.
갑자기 X가 이상.
이해합니까?
네.
그제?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 번 봐봐. 여러분, 새는 다리가 두 개고 <laughs> 동물은 다리가 네 개인 걸 모르면은 큰일 납니다.
왜 절 보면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 시험 볼 때 혹시나 물어보면 안 돼. 알겠어?
안 대답해줘요?
그렇지, 안 되죠. 안 해주지. 큰일 나지.
어, 그거는 근데 성실해.
<clears throat> 자, 닭과 개가 모두 스물다섯 마리가 있어.
네.
자, 그러면 닭이 엑스 마리 있고 개가 와이 마리 있으면 x 더하기 y가 이십오라 이 소리네.
네.
닭과 개의 다리수의 합이 팔십육이야.
네.
그럼 닭의 다리수는 두 개고 개의 다리수는 네 개지?
네.
팔십육. 이거 풀어주면 된다 이 소리죠?
네.
오케이? 자, 그럼 여기다 이를 곱할까? 이 엑스 더하기 이 와이는 뭐가 돼? 오십입니다. 빼면 이와이가 뭐가 되냐? 삼십육이지? y는 열여덟. y가 열여덟 여기 넣으면 x 더하기 열여덟은 뭐가 되냐? 이십오죠?
네.
x는 칠. 이렇게.
음.
그래서 닭은 일곱 마리, 개는 열여덟 마리.
이거 바꿔서 쓰면 웃기겠다.
이해 갔죠?
안 바꿨었어요.
바꿨으면, 바꿨으면 큰일 나는 거죠. 자, 삼 번 봐볼게요. 오늘 은채가 왜 이렇게 조용하지?
피곤해서요.
은채 오늘 뭔 일 있어?
학교 다녀왔어요.
자, 속력은 <laughs> 시간분의 <clears throat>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고, 거리는 뭐지?
신경 없어.
속력 곱하기 시간이고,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이건 무조건 이제 외워야 놨어야 돼. 알겠어? 이거 모르면 큰일 납니다. 자, 그럼 여기가 <clears throat> 철수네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는 이 점 오 킬로미터야. 뭐네요? 애매한 거리죠. 철수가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걸어가다가, 아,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걸어갔어. 사 킬로미터로 걸어갔어. 걷다가 영어로 뭐지?
네?
One foot이죠.
워크.
음, 그치?
갑자기요? 워크는요?
도중에 칠, 어, 칠, 맞아. 워크도 했죠. 칠 킬로미터로 달렸대. 달렸다가 뭡니까?
런.
오, 그렇죠.
저 쌤 이거 모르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저 영어랑 손절했는데.
<clears throat> 자, 달려서 등교하는데 총 몇 분이 걸렸대? 삼십 분이 걸렸어. 여기서 중요한 건 뭐야? 이제 단위를 맞춰야 되는 거죠. 여기는 시간으로 나왔는데 여기 삼십 분이라고 나왔으니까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
영어. 어,
얘는 육십 분의 삼십 시간이죠.
아,
즉 이분의 일 시간이라고 얘기해야 돼. 자, 철수가 걸은 거리와 달린 거리를 각각 구하라고 그랬지? 그럼 여기 봐봐. 여기를 x라고 여기를 y라고 하자. 그럼 x 더하기 y는 뭐가 되냐? 일단 이 점 오 킬로미터지? 자, 걸었을 때 걸린 시간은 어떻게 돼? 속력분의 거리. 뛰었을 때 걸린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얘가 몇 시간? 이분의 일 시간. 오케이? 이해갑니까? 어. 자, 그렇다면 얘만 좀 정리해주면 되겠네요.
네.
얘는 양변에 뭘 곱해야 될까? 이십팔을 곱해야 되겠죠? 이십팔을 곱하면 칠 엑스 더하기 사 와이가 십사 되네. 자, 그럼 여기다가 선생님이 사를 곱할게요. 사 엑스 더하기 사 와이는 십 돼버리겠네. 여기서 이걸 빼면 안녕 삼 엑스에 사. 그러면 뭐가 돼? 걸은 거리가 삼분의 사 킬로미터가 되는 거고, 뛴 거리는 뭐가 되겠어? 여기 삼분의 사를 넣어서 계산만 하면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계산을 하시면 몇 나오냐? 육분의 칠 킬로미터가 나온대. 알겠습니까?
정리 좀.
이것만 여기다 넣어서 계산만 하면 돼. 뭐 이거 삼분의 사 더하기 y는 십분의 이십오니까 y는 이분의 오 빼기 삼분의 사여서 y는 육분의 십오 빼기 팔이니까 뛴 거리가 육분의 칠 킬로미터겠지. 이해 갑니까?
네.
철순의 집에서 학교가 이 점 오 킬로미터. 여기서 한 신방중학교 정도 되나? 이 점 오 킬로미터 되나? 이 점 오 킬로미터?
저 뭐예요?
어떤 거야?
맨 오른쪽에 있는 거 십분의 이십오 쓰시면 뭐예요?
십분의 이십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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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점 오니까. x를 여기다 대입해서 y 구한 거지. 이해 갑니까?
네.
뭐 이거는 뭐 항상 이거 속력하고 시간에 관련된 문제는 어떻게 해야 돼? 이런 표를 짜서 생각을 해야 돼. 그리고 항상 뭘 맞춰야 되냐? 단위를 잘 맞춰야 돼, 단위를. 알겠어? 여기는 삼십 분이 걸렸다고 했잖아. 근데 여기는 뭐야? 시속이라고 나왔으니까 삼십 분을 시간으로 고쳐놔야 되겠죠. 이거 아무 생각 없이 속력분의 거리, 속력분의 거리 한 다음에 여기 삼십이라고 쓰면 틀립니다.
네.
알겠지?
네.
어. 이런 건 어, 어떻게 뭐 해줄 수가 없어요. 이런 거 틀려버리면
네.
멍청한 자기를 탓하세요, 그냥. 자, 사 번 봐볼게.
슬퍼.
슬프지 말고.
안 돼요, 슬퍼야 돼요. 아, 진짜 저 악마 같은.
자, 동생이 학교를 향해 집을 나선 지 이십사 분 후에, 자, 사 번 문제 동그라미 치세요.
네?
이건 좀 사 번 문제 동그라미.
병원.
사 번 문제는 조금 너희가 헷갈릴 수 있지. 동생이 학교를 향해 집을 나선 지 이십사 분 후에 형이 동생을 따라 출발했어. 동생은 지금 분속 오십 미터야. 분속이야, 여기서는. 형은 분속 이백 미터. 형이 엄청 지금 빠르죠. <clears throat> 달려서 <clears throat> 학교 정문에 두 사람이 만났대. 동생이 학교 정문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을 구하시오 그랬지. 오케이? 뭐 어려, 어렵게 하지 말고 여기 봐봐. 자, 봐봐. 만약에 자, 이렇게 생각해야지. 동생이 형을 만날 때 걸린 시간을 내가 X분이라고 하자. 네? 그럼 형이 동생을 만날 때 걸린 시간을 Y분이라고 할게.
오케이?
네.
그러면 일단은 어떻게 해야 돼? 동생이 형보다 더 많이 걸었죠.
네.
그렇지?
네.
그럼 여기 봐봐. 동생이 학교를 향해 집을 나선 지 이십사 분 후니까 어떻게 돼? 동생의 시간에서, 동생의 시간은 뭐하고 똑같아?
평균 시간과
형의 시간에다가 이십사 분 더한 거하고 똑같지?
네.
이해가?
네.
이해가? 그러면 어떻게 돼? 동생이 움직인 거리하고 형이 움직인 거리가 똑같다 이 소리잖아.
네.
그렇지?
네.
그러면 동생은 어떻게 되냐? 자, 거리는 뭐하고 똑같아? 거리는.
속력 곱하기.
그렇지. 속력 곱하기 시간이죠. 분, 분. 분속 맞죠?
네.
그럼 동생이 걸은 시간은 어떻게 되냐? 아, 걸은 거리는 오십 엑스. 형이 걸은 거리는 뭐가 돼?
이백 와이.
이백 와이. 이걸 푼다 이 소리지. 그래야지 정문에서 만난다 이 소리잖아. 오케이?
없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x는 y 더하기 이십사고 이거 오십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냐? x는 사 와이지? 자, 이걸 푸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뭘까? 대입법이겠죠? 여기다 대입하면 y 더하기 이십사가 사 와이니까 y 마이너스 사 와이가 마이너스 이십사지? 마이너스 삼 와이가 마이너스 이십사면 y는 뭐가 돼? 팔. y가 팔이면 x는 삼십이. 그럼 어떻게 돼? 동생이 학교 정문까지 걸는데 걸린 시간은 뭐가 되냐? 삼십이 분이겠죠. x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clears throat> 이해 갑니까?
네.
음. 사 번 같은 문제도 조금 어렵죠. 어? 학교 시험 나오면. 사 번 문제 맞은 사람.
풀다가 시간이 없어.
알았어요. 사 번 문제 꼭 잘 생각하시고, 자, 오 번 봐볼게. <clears throat> 자, 오 번 문제도 항상 강을 잘 그리세요. 속력이 일정한 배를 타고 길이가 백이십 킬로미터인 강을, 오, 강이, 얘 강이냐 바다냐? 에? 길이가 백이십 킬로미터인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데 다섯 시간. 그럼 여기 봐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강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어. 오케이? <clears throat> 강을 거슬러 온다, 올라간대. 거슬러 올라간다는 소리는 반대로 가는 거지. 그 다음 내려오는 건 강물의 속도까지 더해서 가는 거고. 세 시간 이십 분이 걸렸대. 정지한 물에서의 배의 속력을 구하라고 그랬죠? 자, 그럼 여기 봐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정지한 물에서의 배의 속력이니까 여기 봐봐. 정지한 물에서의 배의 속력을 구해야 되니까 얘를 내가 X라고 놓을게. 오케이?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강물이 흐르잖아. 예? 중요한 건 너희가 몰라야 되냐면 강물의 속력을 또 뭐라고 놔야 돼. 강물의 속력을 Y라고 할게. 예? 자, 왜 그러냐? 예, 봐봐. 얘는 아무튼 간에 강물 이 몇 킬로미터짜리냐? 백이십 킬로미터짜리지. 백이십 킬로미터짜리 강을 왕복을 했잖아. 그럼 나에게 주어진 정보가 뭐냐? 움직인 거리를 줬다 이 소리잖아.
네.
쌤마 이해가? 에? 에? 그지? 백이십 킬로미터를 움직였으니까. 자, 그러면 머릿속에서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 잠깐만요. 머릿속에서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죠?
네.
자, 그러면 여기 봐봐. 거슬러 올라갈 때의 속력은 뭐가 되냐? 거슬러?
잠시만요. 오,
배의 속력에서 강물의 속력을 어떻게 해야 돼? 빼야 되겠지. 배의 속력이 X야. 강물의 속력이 반대로 나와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배의 속력에서 강물의 속력을 빼야 되는 거지. 근데 내려올 때는 어떻게 돼? 배의 속력에다가 강물의 속력을 어떻게 해줘야 되냐? 더해줘야 된다 이 소리죠. 이게 포인트입니다. 쌤아 이해가? 자, 근데 나에게 주어진 정보가 뭐가 나왔어 또? 세 시간 이십 분이 걸렸대. 그럼 세 시간 이십 분은 뭐야? 시간이지. 시간은 뭐라고 배웠지? 속력분의 거리. 아, 그러면 이렇게 가야 되겠네. 자, 세 시간 이십 분은 어떻게 돼? 삼과 육십 분의 이십 시간이죠? 그러면 거슬러 올라갈 때의 시간은 뭐가 돼? 속력분의 거리. 이해가? 내려올 때의 시간은 뭐가 되냐? 속력분의 거리. 이해 갑니까?
네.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아니요.
진짜로 갑니까? 진짜로 갔죠? 그지?
네.
잠깐만, 이래버리면 어떻게 돼?
네.
식이 하나밖에 나오지 않잖아.
네. 어쩔 수 없네요.
아, 이러면 안 되겠네.
네?
이러면 안 되겠어.
어쩔 아, 아니요.
그러면 이러면 안 되고 이렇게 해야 되겠네.
네.
거슬러 올라가는데 다섯 시간 걸렸으니까 어떻게 돼?
책으로 보이는 거라고?
이걸로 계속 가야 되겠다. 거슬러 올라갔을 때 다섯 시간은 거기에다가 속력을 곱하면 이게 백이십 킬로미터고 내려올 때 어떻게, 내려올 때는 몇 시간?
네.
세 시간 이십 분이면 어떻게 돼? 시간이 이분의 칠 시간이죠? 거기에다가 속력을 곱하면 그것도 몇 킬로야? 백이십 킬로미터.
어.
이렇게 풀어야 되겠네.
네?
이해갑니까?
아니요?
자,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라고 그랬죠?
네.
자, 거슬러 올라갈 때의 속력이 얘지.
네.
그때의 시간이 몇 킬로 걸렸어?
다섯 시간.
다섯 시간. 속력에 대해 시간을 곱한 게 움직인 거리겠죠?
네.
어, 그 말이고, 내려올 때 속력, 시간 세 시간 이십 분이니까 삼과 육십 분의 이십이니까 미쳤군요.
네.
이분의 칠이 아니라 삼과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십이네.
음.
오케이?
네.
이게 백이십 킬로미터.
아,
이해 안 가?
이거는 국어 문제인 것 같아요.
이해 갔어요?
네.
자, 강물이 나오면 시간은 생각하지 마시고 거리를 가지고 생각해야 되겠네. 그럼 이거 풀어줍시다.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이십사고, 자, 밑에 거 정리하면 어떻게 돼? 영, 영 이렇게 지워버리고 삼을 이리 곱해주면 x 더하기 y는 삼십육 이렇게 되네. a에다 a를 더해주면 이엑스가 육십이니까 x는 삼십이고, 자, 그럼 중요한 건 뭐야? 문제는 정지한 물에서의 배의 속력이니까 x만 구하면 되는 거지?
네.
정지한 물에서의 배의 속력은 뭐가 되냐?
삼십.
삼십 킬로미터. 시속 삼십 킬로미터.
그것도
예, 이거 안 쓰면 또 틀렸다고 합니다, 학교 선생님들.
아,
<clears throat> 자, 오 번 문제 이해 갑니까?
네.
어.
이거
자, 육 번 봐볼게요. 자, 아무튼 이놈의 소금물 문제가 나오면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게 뭐라고?
조금만 양은 그냥
소금의 양은 변하지 않아. 자, 육 퍼센트의 소금물과 구 퍼센트의 소금물을 섞어서 칠 퍼센트의 소금물 몇 그램을 만든대? 삼백 그램.
삼백
이때 육 퍼센트의 소금물을 몇 그램? 그러면 육 퍼센트의 소금물이 소금물이야. 엑스 그램이 있으면 구 퍼센트의 소금물을 와이 그램 섞었다고 하자. 그럼 제일 먼저 나에게 무슨 식이 하나 더하자.
네.
X 더하기 Y는 뭐가 되냐? 삼백 그램이지?
네.
그럼 여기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 어떻게 돼?
백분의
X 곱하기 백분의 육이죠? 여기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 Y 곱하기 백분의 구지? 얘가 뭐하고 똑같아야 돼? 삼백 그램의 칠 퍼센트. 얘랑 똑같다 이 소리지. 이해갑니까?
자, 그럼 이거 두 개 연립해주면 돼. X 더하기 Y는 삼백이고요. 양변에 백을 똑같이 곱하면 육 엑스 더하기 구 와이는 뭐가 되냐? 이천백이지? 자, 여기서 우리는 뭘 구해야 되냐? X를 구하라고 그랬죠? 그럼 여기서 Y를 없앱시다. 구를 곱할게. 구 엑스 더하기 구 와이는 뭐가 되냐? 이천칠백이지? 얘에서 얘를 빼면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삼 엑스는 마이너스 육백이니까 X는 이백 그램. 육 퍼센트의 소금물을 몇 그램 섞었어? 이백 그램을 섞었다 이 소리입니다. 이해 갔지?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소금의 양은 어떻게 구하죠? 소금물 곱하기 백분의 농도. 이거 잊지 마세요. 오케이? 소금 문제가 나오면 항상 비커를 그리고 소금의 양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자, 칠 번 문제 봐볼게요. 칠 번 문제 별표. 자, 지난달 어느 공장에서 지난달에 A, B 두 제품을 합해서 삼백오십 개를 생산했어. 지난달. 그러면 지난달 A 제품을 X개 생산했고 B 제품을 Y개 생산했다면 제일 먼저 무슨 식이 나오냐? X 더하기 Y는 삼백오십이라는 식이 나오죠? 여기서 중요한 말이 이 말이지. 이번 달이야. 이번 달에 생산한 양은 지난달에 비해서 A 제품은 칠 퍼센트 감소했어. 그럼 A를 어떻게 쓴다고 그랬지? X 중에 칠 퍼센트가 감소했어. 이렇게 쓴다고 그랬죠? 이번 달에 그럼 생산된 양은 B 제품은 팔 퍼센트 증가했대. B 제품이 지난달에 Y개인데 팔 퍼센트 증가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고 그랬지? 이해가? 전체적으로 두 개가 감소했대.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아, 이번 달에는 X에 일 마이너스 백분의 칠 더하기 Y에 일 더하기 백분의 팔이 전체적으로 지난달에 두 개가 감소했으니까 이게 삼백사십팔이 됐다, 이 소리지.
이해 갑니까? 지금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컸어요.
음. 자, 문제 끝까지 봐보세요. 이번 달에 A, B 두 제품의 생산량. 이번 달 걸 구해야 돼. 자, 이거 구해봅시다. 그럼 얘를 잘 풀어볼게. x 마이너스 백분의 칠 엑스에 y 더하기 백분의 팔 와이가 삼백사십팔인데 선생님 이거 주의하라 그랬지? 여기서 x 더하기 y는 뭐가 되냐? 삼백오십이잖아. 여기 위에 주어졌지? X 더하기 y가 삼백오십이야. 선생님만 이해 가요?
네.
나머지 거 이렇게 쓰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백분의 칠 엑스에 백분의 팔 와이는 이거 이렇게 이항하면 뭐가 되냐? 마이너스 이 돼버리지? 그리고 양변에 백을 곱해주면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칠 엑스 더하기 팔 와이가 뭐가 돼? 마이너스 이백. 이런 식이 나와버린다 이 소리죠. 그리고 나서 얘하고 얘를 연립하자 이 소리지. X 더하기 y는 삼백오십이고 마이너스 칠 엑스 더하기 팔 와이가 마이너스 이백이다. 요 식을 있잖아. 요렇게 정리하는 게 여기서는 어려운 거야. 이해갑니까 선생님만? 좀 선생님 뭐 별거 한 것도 없어요.
와.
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전개하고 이렇게 이렇게 전개했어. 그래서 x 더하기 y가 나오면 x 더하기 y가 삼백오십이야. 마이너스 백분의 칠 엑스 플러스 백분의 팔 와이 이항했어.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양변에 백을 곱한 거야. 그러니까 이 식 나왔다 이 소리야. 그지? 산수를 못하면 사태는 심각해져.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칠을 곱할게. 그럼 칠 엑스 더하기 칠 와이는 칠 영은 영, 칠 오 삼십오, 삼 칠에 이십일, 이천사백오십 더해주면 <clears throat> 십오 와이가 <clears throat> 이천이백오십이니까 y가 뭐가 되냐? 백오십이겠네. y가 백오십이면 x는 이백. 여기서 답 쓰고 웃고 있으면 안 되지? 문제는 이번 달이니까 여기다 넣어야 되지? 이번 달은 x에다 이백 넣고 일 마이너스 백분의 칠이니까 이백 곱하기 백분의 뭐가 되냐? 도와주세요. 구십삼인가? <laughs> 이니까 이, 삼은 육에 이, 구, 십팔. 자, A 제품은 백팔십육 개 생산했고, 자, Y에 백오십 여기다 넣으면 백오십 곱하기 백분의 백팔인가? 오십으로 나누면 삼에 이, 구, 오십사네. 오십사 곱하기 삼은 삼, 사십이에 삼, 오십이니까 백육십이 개지. B 제품은 백육십이 개.
참 거지 같죠?
네. 네.
그냥 뭐 이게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유형 중에 하나입니다. 저번에 증가 감소에 백이십팔 쪽에 구 번에 증가 감소에 대한 문제 있잖아.
네.
그거에 대한 연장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싫어요.
싫으면 안 돼요. 이거 싫어하면 이거 또 문제 나왔는데 또 틀리면 백 점은 못 맞겠죠?
수행평가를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이 문제를 푸는데 가장 핵심이 되는 게 뭐였지? 가장 핵심 사항이 뭐냐면 이거였죠. 자, 봐봐. 핵심 사항이 뭐였냐? 여기 봐봐. 처음 양이 있고, 예? 엑스 퍼센트 증가했다. 그럼 어떻게 써야 돼? 이게 처음 양이면 일 더하기 백분의 X 이렇게 써야 되는 거고, 어? Y 퍼센트 감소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처음 양에 일 마이너스 백분의 Y. 이게 중요한 거야.
네.
증가했다고 하면 증가하면 더해주고 감소하면 빼주고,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해 갔나요? 그치. 자, 그래요. 백삼십 쪽 지금 풀어보시도록 하세요. 백삼십 쪽.